한화솔루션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투자 이박사 인사 올립니다. 자, 한화솔루션이 삼 거래일 만에 저점 대비 고점까지 육십 퍼센트 넘는 폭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지금 구간 큰 폭의 상승이 나와주면서 거래량 또한 역대급으로 터져줬어요. 지금 어디까지 올려줄지가 상당히 큰 관건이 될 것처럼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주말이니만큼 이제 내일부터 주가가 좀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꾸준하게 제 채널 안에서 종목에 대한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정확한 정보 전달 그리고 교육적인 목적으로 영상 제작하면서 영상 안에서는 가격도 함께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매수가, 매도가를 투명하게 공개를 하는 만큼 자, 우리 한화솔루션 주주님들께서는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꾸준하게 종목 브리핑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우리의 한화솔루션이 상승이 나와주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하겠어요. 여러분들 댓글로 자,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화솔루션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한화솔루션이 삼 거래일 만에 자, 상승이 나와주면서 어떻게 됐죠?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갱신을 해줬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앞전의 흔적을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봐야 돼요. 왜? 지금 오랫동안 한화솔루션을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이 계실 거라는 거죠. 그랬을 때 내가 일 년이 넘는 이 인고의 시간을 기다리고 견디면서 이제 본전이 왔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본전 구간에 매도하고 나갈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체크를 해보면요. 한화솔루션이 이처럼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오백억 넘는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하루 만에. 그러니까 어떻게 됐죠? 개인이 천억이나 되는 자금을 쏟아냈다. 결국에는 상승에 따른 개인들이 털렸다 라고 보는 게 맞다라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제가 이렇게 좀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은 제가 그냥 가격 먼저 말씀을 드리면 오만 천 원, 오만 천 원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구간에서는 이제 앞전에 이제 흔적들을 좀 많이 찾아봐야 돼요. 흔적들. 그래서 지금 사만 오천 원까지 올려줬고, 요 구간, 요 구간이죠. 요 구간을 제가 확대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현재 이렇게 박스권, 자, 여기도 박스권, 여기도 박스권입니다. 근데 현재 사만 오천 원 구간까지는 한번 뚫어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다음 박스권 상단부가 얼마죠? 자, 보이시는 가격 사만 팔천오백 원. 요 구간까지 올려줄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요 구간 뚫어주면은 다음 박스권 상단부인 오만 오천 원까지는 좀 올려줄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실시간 대응이 상당히 중요한데 삼 거래일 동안에 큰 폭의 상승이 나왔을 때 제가 여러분들 이게 화요일 날 자, 화요일날 이 이후에 요날 금요일이죠. 금요일날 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엘리어트 파동 이론상, 이론상 피보나치 수열을 체크를 해봤을 때 여러분들에게 이처럼 영 점 삼팔이 구간인 삼만 오천백 원 구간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다. 그래서 이 금요일장에는 삼만 오천백 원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가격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한화솔루션, 제가 좀 종목 장전 브리핑이거든요. 보시면은 최근 미증시 및 국내 증시가 좋지 못하지만 태양광 관련주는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죠. 일론 머스크 태양광 언급하면서 현재 스페이스X와 테슬라의 씨이오가 중국을 방문을 하면서 태양광 관련주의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화솔루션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금일, 금요일장에 삼만 오천백 원에서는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만큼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꾸준하게 한화솔루션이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이 나왔죠. 자, 보시면은 자, 거래량이 어마어마합니다. 거래 대금도 그렇고 어마어마하게 터졌어요. 그러면은 지금 구간에서 강력한 힘이 들어온 만큼 상승이 나올 텐데 주가가 항상 원사이드하게 상승만 나오진 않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지만 결국에 우리가 좀 디테일하게 이렇게 좀 들어가면은 자, 보이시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움직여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수익을 좀 크게 볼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저점에서 고점까지 끌고 갈 수 있는 믿음과 실시간 목표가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구간 또한 강력한 상승이 나온 만큼 제가 단기 목표가로 오만 천 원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앞쪽에 자, 물려있는 개인들의 매도세로 인해서 어, 상승이 제한적이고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갈 거다. 그래서 이러한 구간에서 정확한 매수와 매도에 타, 대한 타점만 알고 있으면 우리는 수익을 좀 크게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주주님들께서는 이 무료 주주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어, 가격과 재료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요. 한화솔루션에 대한 지분 구조나 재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영상 하단부의 댓글 클릭, 자세히 보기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방법이 나옵니다. 방법을 선택하시면은 전송창이 나와요. 전송창에 한화, 한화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분석해서 가격을 말씀을 드려, 드리고 있죠. 교육적인 목적으로 무료 주주 소통방 안에서는 실시간 종목 브리핑 해드리고 있는 만큼 주주님들께서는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이렇게 증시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어, 나만 국내 증시에서 이득을 못 본 것 같다, 수익을 못 냈다 라고 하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증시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수익을 못 내고 있다, 나만 수익을 못 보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종목 선정하는 방법부터 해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교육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종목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는 특징이 있고요. 매일 장 전, 자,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장 시작하기 전인 아홉 시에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포트폴리오 및 강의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다는 점. 자, 그러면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볼까요? 자, 이처럼 구연상을 올려주는 종목이 있어요. 바로 비엘팜텍이죠. 근데 중요한 거 보시면은 첫날 제외하고는 다 점상입니다. 점상. 그러면은 우리가 상따라고 하죠. 상따, 상한가에 매수를 걸어도 매수 체결이 안 돼요. 그러면 이, 이 종목은 언제 매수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바로 이날 보시면은 상한가가 풀렸습니다. 자, 시가가 점상으로 시작했다가요. 저가가 십구 점 오사 퍼센트로 시작했어요. 그러면 내가 시가에 매수를 걸어 놓으면은 매수 체결이 됐겠죠. 자, 그 이후에 팔 연생이, 팔 연상이라는 상승폭이 나와줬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일월 이십삼일 비엘팜텍 시장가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언제죠? 일월 이십삼일, 일월 이십삼일 일치하죠. 자, 그리고 나서 몇 시에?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팔 연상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게 절대 우연이 아니라는 거. 그 다음에 어떤 종목? 삼표시멘트. 삼표시멘트가 최근에 자, 눈으로 봐도 오천 원짜리 종목이 지금 이만 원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삼표시멘트 또한 볼까요? 삼표시멘트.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자, 요날 언제죠? 일월 이일이죠. 여러분들에게 여덟 시 오십이 분에 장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월 이일 날 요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번 더 이처럼 이월 삼일 날 여덟 시 오십삼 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월 삼일이면은 정확하게 요날 자, 일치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처럼 여러분들에게 묻어두면 가는 종목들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어떤 종목, 종목 선정하는 방법, 그리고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을 꾸준하게 교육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주주님들께서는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영상 하단부의 댓글 클릭하시면 자세히 보기 클릭하시면은 방법이 나오고요. 첫 번째 방법 클릭하시면 이처럼 전송창이 나옵니다. 전송창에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적토마의 한 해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명절도 다가오고요. 이재명 대통령은 코스닥 삼천 포인트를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떤 종목을 선정하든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조금만 노력하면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잃은 원금 정도는 회복할 수 있도록, 어, 교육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는 만큼 간절하신 분들께서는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한화솔루션 이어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재료에 대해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봤을 때 현재 미증시 다우지수와 나스닥이 각각 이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어, 월요일장에도 국내 증시가 상당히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자, 이처럼 최근에 미증시를 이끌었던 엔비디아, 브로드컴들이 자, 칠 퍼센트, 각각 칠 퍼센트씩 상, 상승이 나와줬고요. 한화솔루션과 관계가 있는 테슬라 또한 삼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최근에 이제 일론 머스크가, 음, 이제 중국까지 가면서, 어, 태양광 관련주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 원래는 원전 섹터가 최근에 좀 상승이 나왔어요. 왜 그랬죠? 최근에 로봇과 에이아이 섹터가 상승이 나와주면서 데이터 센터로 인해서 전력난이 굉장히 시급했다. 그래서 재생에너지보다는 원자력 쪽으로 굉장히 많은 관심과 수급이 쏠렸어요. 하지만 일론 머스크는 보시면은 자, 미국이 태양광만으로도, 어, 전력 수요를 모두 충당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하고 태양광 기회는 과소평가되어 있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이번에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줬죠. 거기에 더해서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는 올해 실적에 대한 turnaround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이제 실적 발표 시즌입니다. 그래서 한화솔루션에 대한 매출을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보면은 자, 매출 자체는 엄청나게 나옵니다. 이게 십삼 조에 십삼 조, 십삼 조, 십이 조, 십삼 조 나오지만 당기 순이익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삼천육백억을 찍은 이후에 지속적으로 삼 년 동안 적자를 봤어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도에 대해서 흑자로 돌아서는 걸 뭐라 그러죠? turnaround라고 하는 굉장히 강력한 재료가 나와줄 거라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유보율, 유보율 육백사십 퍼센트고 부채 비율이 유보율보다는 적은 백팔십삼 퍼센트로서 재무적으로는 당기순이익을 제외하면은 굉장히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당기순이익이 이렇게 적자를 보고 있다라는 거는 어떤 얘기를 뜻하냐면은 현재 회사에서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 매출이 발생하는 만큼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 그럼 투자를 한다는 거는 이 영업이익을 늘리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추수를 하는 그 해가 바로 이천이십육 년 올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한화솔루션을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보면서 어디까지 올려줄지 좀 관심을 가져야 되겠어요. 그리고 지분 구조에 대해서 체크를 해보면요. 지금 한화, 한화가 삼십육 점 사팔 퍼센트로 대주주의 지분을 갖고 있고요. 국민연금공단이 오 점 칠오 퍼센트, 자사주 또한 일 점 사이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굉장히 준수하죠. 그러다 보니까 유통 비율이 육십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것 또한 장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처럼 최근에 외국과 기관, 외국인과 기관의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 자, 그리고 최근 삼 거래일, 그러니까 오 거래일 정도를 우리가 체크해서 보면은 지금 메이저 증권사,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등에서 굉장히 큰 폭의 매수세가 유입이 된 만큼 한화솔루션은 충분히 크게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렇지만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가격에 대해서 그리고 목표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무료 주주소통방 참여하셔서 어, 재료와 함께 더불어서 가격적으로 가격에 대해서 매수 매도 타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의 한화솔루션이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기를 우리 모두 응원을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댓글로 자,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